꺼져, 씨발놈들아. 말 걸지 마.
님 이거 드실?
응? 기다려? 아.
어, 오토바이 또 있네.
드실?
가야지.
에? 잠깐만요. 주워 맞고 있어요. 기다려?
와, 약쟁이네.
뭐라고요?
야, 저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개심이 약쟁이 같다. 그럴 땐 뭐.
뭐라고요?
예?
근데 약을 하는 걸 좋아하면 약쟁이가 맞아요.
선생님.
예?
뭐라고요?
예?
네?
약쟁이냐, 니는.
뽕 뽑으면 약쟁이지. 맞지? 어.
잘 가. 뭐.
살려주세요.
저 보기만 했는데, 저 보고만 있는데 왜 그러시죠?
<laughs>
나, 나, 아니, 나 뒤 안 돌아봤는데 살기감지였음, 방금.
고인의 명복을 빌어줘. 고인의 명복을 빌어야 돼.
저 옆에 있는데.
살려주시라요.
<laughs>
<laughs>
옆에 있...
고인의 명복을 빌어줘야 돼.
살려주시라요.
님 그 총, 총, 총 바꾸지 마세요.
<laughs>
후라이팬에서 총으로 바꿨는데 왜지?
그러니까 프라이팬이 훨씬 무서운 거 아니야? 땡 소리 들리면.
맞아.
그니까.
어,
이거 맞춘다는 게 신기함. 어떻게 맞추는지 모르겠어.
그냥 휘두르면 맞아.
그래? 이게 휘둘러져, 안에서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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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님, 그 아님, 그 아님,
휘둘러봐.
어, 어, 휘둘러지는구나.
그 아님. 어, 씨부레, 님 왜 알려줌?
우와!
아니 뭐, 아니 배그하는 사람으로서 누구나 알아야 되는 사실이잖아.
선생님.
아, 씨.
그렇지. 그 적팀이 같이 탔을 때 뚝배기를 깰 수 있잖아, 맞지?
휘둘러져요.
그니까.
음, 근데 저기에, 저기에도,
도망은 안 휘둘러지는데, 그 걔는 휘둘러져. 걔는 빼.
아니, 근데 내가 볼 때 저기에도 지금 적팀 타고 있어.
야, 잠깐만.
가는 중.
진짜 저기 있네?
차소리, 차소리. 왜 발소리 안 들리지?
합류 삼십 초.
씨발, 차소리 안 들려.
어디임?
모, 모르겠는데요? 어, 씨발, 내, 내 오토바이 쓰러지는 소리인가?
일단, 일단.
아, 내 오토바이 쓰러지는 소리네.
에이씨.
이발.
에이씨.
나 빨리 갈라 오토바이로 바, 바꾸고 가고 있네.
어, 나도 놀랬,
우리 차 뒤집어질 뻔했어, 지금.
아, 나도 놀랐어, 씨발.
씨.
뒤집어 질 뻔했어?
괜찮아.
난 씨발 뒤집었어, 한번.
<laughs>
절대 안 뒤집어져.
그것도 씨발 내게, 내게 아니고 씨발 남, 남의 의지로.
어, 절대 안 뒤집어져. 어, 어.
남의 의지로.
씨발 내 의지가 껴있으면 다행이야? 씨발 내 의지도 없었어?
형이 최고야. 짱짱.
맞지. 어.
형이 짱.
야, 너 내려봐.
그치.
어?
너 내려보라고.
왜?
너 자신 있냐?
왜?
배달이요.
어, 딱 들고 와, 씨발. 너 씨발 프라이팬 두고 아빠 당할라 니까 놀러 와봐, 씨발.
띵동.
어!
어? 어?
배달의 민족 주문. <laughs>
야, 야, 타 새끼가 내가 저 던졌는데?
아니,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 왜 도망가?
야, 야, 타 새끼가 내가 저 던졌는데?
나, 나 진짜 모르는 일이고.
어, 대가리가 날아갔네.
나, 나 모르겠고.
죄송해요. 어, 이 대가리가 깨졌구나.
야, 내가 양반이었네. 나, 나는 갑바 가졌는데.
야, 야, 진짜 내가 이렇게 해줄게 존나 웃기네.
아, 씨.
어, 왜 머리가 깨졌지? 아, 나 너무 억울해. 왜 머리가
야, 진,
아,
깨졌지?
어, <laughs> 내가 볼 때
어.
진짜, 씨발.
억울한 거는, 어, 억울한 건 지금 이 번이 제일 억울할 것 같고.
어, 왜 대가리가
아, 씨.
고래,
아,
깨졌지?
고래끼리 싸우지도 않고 울부짖었는데.
어, 깔롱하네.
터졌다, 대가리.
아니, 배달이라고 하길래.
아, 아, 나 깔롱하네.
배달도 했으니까 반항은
야, 엠포 있으면 말
고래끼리 씨발
해야지.
좀 해줘라.
싸우지도 않고. 야, 잠깐만.
엠포나 어그 있으면.
야, 삼 번 가자. 왜, 어그 있었는데, 이 집에?
님, 그래서 뚝배기 왜 안 먹음?
이 집 어그 있다고?
에?
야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그 있는데, 여기.
딴 거 찾으려고요.
아,
니, 이거라도
어, 어그
씨발, 총이 이래.
먹으세요.
에?
어그 내가 봤는데? 어디서 봤더라, 내가 어그를.
존나 웃기네.